어? 식빵이 바로 옆에 있었네? 식빵아, 빵이야, 이거 네 거야. 이거 네 거 심는 거다. 어, 심어줄게. 이거 봐봐, 식빵. 이게 뭐야? 먹어봐. 왜 안 먹어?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. 빵이야, 빵이, 빵이야, 왜 안 먹어? 식빵아, 널 위해 심은 건데 왜 안 먹어? 응? 널 위해 심었다고 왜 안 먹냐고. 응? 아이씨, 기분 나쁘네. 하나만 좀 먹어볼까? 아! 아, 아, 씨. 어, 씨. 아. 복실이가 먹어볼래? 복실이, 먹어. 아, 씨. 아니야.
잘 논다. 보리를 싫어하면 귀리를 줘볼까? 식빵아, 보리 대신 귀리 먹어봐.